만배당 적중 내역입니다. 팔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위트레흐트 대 헤이렌베인 시작하겠습니다. 위트레흐트는 골키퍼 바실리오스 바르카스, 마티아스 브랜더호스트, 수비수 모디보 사냔, 수피안 엘 카루아니, 미드필더 칸 보제간, 아드리안 블레이크, 마루안 아자르칸, 지안 이크발, 공격수 이삭 리드버그, 올레 로메니, 매츠 슌트헨스 등을 영입하면서 분 주한 여름 이적 시장을 보냈다. 로버트 셰인, 렘코 발크, 산데르 반 더 스트릿, 바스 도스트, 양고 바르메르담 등 일부 선수들을 떠나보내 조직력 면에서도 문제가 있을 수 있다. 헤렌벤은 밀란 반 어위, 라미 카이브, 제프리 브루마, 라미 알 마이너스 아즈, 티모 잘, 사비에르 무스 등이 팀을 떠났다. 반면 영입은 미드필더 찰리 웹스터를 첼시에서 임대로 데려오고 공격수 이온 니콜라에스쿠를 데려온 것이 전부다. 그래도 최근 여러 시즌 동안 개막 직후 한동안은 좋은 기세를 이어왔던 헤렌벤인 만큼 첫 경기에서는 좋은 결과를 챙길 가능성이 높다. 헤렌벤은 여덟 시즌 연속 첫 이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한 적이 없었다. 최근 십 차례 맞대결에서는 위트레흐트가 칠 승 삼 무로 압도적 우위를 보였다. 특히 위트레흐트는 홈에서 열린 헤렌벤과의 경기에서 십오 십육 시즌부터 플레이오프를 포함해 구 경기 연속 무패를 달릴 정도로 확실한 강세를 이어오고 있다. 리그 개막전 결과는 사뭇 달랐던 두 팀이지만 이 같은 상성을 무시하기는 힘들다. 헤렌벤이 위트레흐트 원정에서 멀티 득점을 기록 경우도 흔치 않았다. 다득점 양상 속 위트레흐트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릴오에스씨 대 낭트 시작하겠습니다. 릴은 티모시 와가 유벤투스로 향했고 호세 폰테, 조나탄 밤바, 요나스 마틴 등 주전급 선수 일부가 유니폼을 바꿔 입고 팀을 떠났다. 대신 골키퍼 리산드루 올메타, 수비수 사무엘 움티티, 티아고 산토스, 미드필더 아르나르 할라드손, 에런 마룰다 등을 데려오면서 스쿼드의 질을 높이는 데 집중했다. 지난 시즌 이십오 경기에 출전한 수비수 티아고 찰로가 부상으로 이탈해 출전이 어렵지만 움티티가 이 자리를 메울 것으로 보인다. 아담 우나스가 첫 경기에서 당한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하다. 낭트는 안드레이 지로토, 로안 두시트, 루도비치 블라스, 카를레스 트라오레, 세바스티엔 코르시아, 사무엘 예피 등을 내보냈다. 대신 골키퍼 휴고 발베트, 수비수 로나엘 피에르 마이너스 가브리엘, 미드필더 라민 디아크, 공격수 모사타파 모하메드를 영입해 빈 자리를 메웠다. 지난 시즌 강등 직전까지 몰렸다가 승점 한 점 차이로 힘겨운 잔류를 결정지은 과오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시즌 초반부터 승점을 쌓아나갈 필요가 있다. 주전 골키퍼 알반 라폰트와 공격수 마르쿠스 코코가 부상으로 출전이 어렵다는 점은 악재다.
최근 십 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일 위 팔 승 이 무로 패배가 없었다. 이를 포함해 릴은 낭트를 상대로 공식전 십육 경기 연속 무패를 이어올 정도로 확실히 강한 모습이었다. 특히 홈에서도 낭트의 팔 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 중인데 무려 칠 승 일 무로 압도적인 강세를 보였다. 리그 첫 경기에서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준 두 팀이었지만 현재 상황만 놓고 보면 뒷문 단속이 시급해진 낭트가 더 문제가 심각해 보인다. 저득점 양상 속 릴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요일 스파르타 로테르담 대 페예노르트 시작하겠습니다. 스파르타 로테르담은 패트릭 브루베르, 제이슨 로킬로, 더크 아벨스, 에런 메이어, 아딜 아우사르, 미카 핀투, 팀 코어만스, 유네스 나밀 등이 이적과 은퇴 등으로 팀을 떠났다. 대신 골키퍼 카이렌 리트마이어, 수비수 사이드 바카리, 양고 바르베르당, 세르지 로사나스, 티스 벨투이스, 미드필더 카미엘 네글리, 펠레 클레멘트 등을 영입하며 스쿼드의 빈 자리를 메웠다. 지난 시즌 아쉽게 유이씨엘 티켓을 놓친 만큼 이번 시즌은 더 나은 성적을 바라고 있다. 페예노르트는 골키퍼 코스타스 램프루, 티몬 벨레노이터, 수비수 토마스 빌렌, 안테프 충귀, 티몬 벨렌, 미드필더 토마스 만덴 벨트, 라미즈 제루키, 양쿠바 민테, 칼빌 스탱스, 공격수 아야세 우에다 등을 영입하면서 리그 이 연패에 시동을 걸었다. 오르쿤 퀘치, 다닐루 등 핵심 자원 일부와 티스 옌센, 미메이렐 베니타, 로버트 보세니크, 일리아스 세바우이, 오피르 마르시아노 등 백업 자원들을 내보냈다. 최근 십 차례 맞대결에서는 페예노르트가 팔 승 이 무로 패배가 없었다. 특히 페예노르트는 이십 이십일 시즌 원정 경기 이 영 승리를 시작으로 스파르타 로테르담을 상대로 육 연승을 기록할 정도로 확실한 강세를 이어오고 있다. 육 경기 가운데 무려 오 경기에서 무실점을 기록할 정도로 탄탄한 경기력으로 상대를 압도했다. 디펜딩 챔피언 입장에서 첫 경기를 홈에서 무승부로 마치면서 정신이 번쩍 들었을 페예노르트다. 다득점 양상 속 페예노르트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애스턴빌라 대 에버턴 시작하겠습니다. 아스톤빌라는 미드필더 무사 디아비, 유리 틸레망스, 수비수 파우 토레스 등 빅클럽들의 관심을 받던 선수들을 싹쓸이하면서 다크호스로 떠올랐다. 웨슬리 모라에스, 마블루스 나캄바, 애슐리 영 등 선발 경쟁에서 밀려난 선수들을 모두 정리해 스쿼드 질을 한층 높인 아스톤빌라다. 미드필더 제이콥 램지, 수비수 알렉스 모레노가 부상으로 이탈해 첫 경기에 출전 가능성이 불투명한 점은 걱정거리다. 리그 첫 경기에서는 뉴캐슬에게 일 오로 완패하면서 다소 불안한 출발을 보였다.
에버튼은 토트넘에서 밀려난 아르누트 단주마와 수비수 애슐리 영을 영입하는 데 그쳤다. 톰 데이비스, 타운센드, 베고비치, 모이세 킨, 예리 미나 등 주전급 상당수가 팀을 떠나 빈 자리가 많았지만 적절한 영입이 아직까지는 이뤄지지 않고 있는 셈이다. 지난 시즌 막판까지 강등 싸움을 펼쳐야 했던 점을 감안하면 현재까지는 뭔가 반전을 이뤄낼 만한 기대감이 들지 않는 것이 사실이다. 수비수 제임스 타르코프스키, 미드필더 안드레 고메스, 공격수 드와이트 맥네일 등의 부상도 불안 요소다. 풀럼과의 홈경기에서 영 일로 패하면서 우려가 현실이 되는 모습이다. 최근 십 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아스톤 빌라가 육 승 이 무 이 패로 큰 우위를 보였다. 특히 십구 이십 시즌 이후 아스톤 빌라는 에버튼에게 네 시즌 연속 패배가 없었는데 지난 두 시즌간은 사 연승을 달릴 정도로 확실한 전력 차이를 보여줬다. 첫 경기에서 실망스런 성적표를 받아든 양팀인 만큼 이번 경기에서 만회를 노리고 있다. 그러나 전력상 우위에 있는 아스톤 빌라를 원정에서 상대하는 에버튼이 더 불리한 것은 자명한 사실이다. 저득점 양상 속 아스톤 빌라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발베이크 대 알크마르 시작하겠습니다. 발베이크는 골키퍼 제론 하우엔, 수비수 제프리 브루마, 라즈 마이어, 아론 메이어, 미드필더 필립 스테파노비치, 누리 엘하마지, 가프리드 로메라토, 일리아스 타키다인, 공격수 리치오넬 마가렛 등 여러 포지션마다 새 얼굴들을 대거 영입했다. 브루노 나니타. 알크마르는 밀로스 케르케츠, 티자니 레인더르스, 샘 비케마, 피어 쿠프마이어스, 미스 베커, 지코 부어미스테르가 팀을 떠났다. 수비수 알렉산드레 페네트라, 덴소 카시우스, 다비드 몰러 울프, 미드필더 티아고 단타스, 루벤 반 본멜 등을 데려오긴 했으나 빈 자리를 제대로 메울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 지난 시즌 아쉽게 유이엘 티켓을 놓친 입장에서는 아쉬울 수밖에 없는 이적 시장에서의 행보였다. 최근 십 차례 맞대결에서는 알크마르가 칠 승 삼 패로 큰 우위를 보였다. 다만 지난 두 시즌 동안은 발베이크가 삼 승 일 패로 리그에서 오히려 더 강한 모습이었다. 특히 발베이크는 홈에서 열린 리그 경기는 지난 시즌 삼 일, 이십일 이십이 시즌 일 영으로 모두 이기면서 고춧가루 부대의 역할을 확실히 해왔다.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런 기세가 꺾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기본적인 전력 차이가 있는 데다가 첫 경기에서 보여준 두 팀의 경기력이 확연히 달랐다. 다득점 양상 속 알크마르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